반갑습니다. 박소장이 간다 박준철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양산시에 있는 원룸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해당 물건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최저 입찰 가격 자체가 보증금보다도 한참 밑에 있고 수익률도 괜찮아 보여서 한번 사례를 알아보고자 다녀왔습니다. 영상 설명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제가 구독하고 있는 채널들을 좀 표시했는데요. 여기 있는 채널들이 대부분이 저와 협업을 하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훈남의사 3분 건강의 경우에는 제 주치의거든요. 부산에 있는 연세의원이라고 제 주치의 의사 채널 하나 빼고는 전부 다 부동산 채널들이니까 한 번씩 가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 다산위도 창원 위주고요. 그다음 큰고래, 수원, 안고부동산, 이런 식으로 하이옥션 대구고요. 구미 윤비는 구미하고 전국을 다루죠. 거제 향기, 부자아빠, 순천, 서울, 여기 청주, 인천 송도, 여기는 또 다른 채널이네요. 양평, 금선도 인천 쪽이고요. 진흥, 5분 경매 진주, 보이는 부동산 평택이죠. 여기는 전국적으로 매수 대리업을 하시는 부동산들과 같이 협업을 하면서 때로는 같이 물건에 대해서 공유하고 때로는 같이 분석도 하면서 팀을 이뤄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전국팀 규모이고 얼마 전에도 수원에서 전국 19개 부동산 소장님들이 모여서 9시부터 저녁 5시까지 하루 종일 회의도 하기도 합니다. 어디를 선택하셔서 맡기시든 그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분에게 믿고 맡기셔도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경매 물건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사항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3 타경 3874, 소재지는 경상남도 양산시 물금읍 범어리 680-13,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인데 사실 원룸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56.11평, 건물 면적은 128.34평입니다. 감정가는 6억 3,678만 1,500원, 최저가는 49%인 3억 1,202만 3천원입니다. 입찰기일은 2024년 2월 13일입니다. 최저가가 3억 1,200인데 현재 상황에서는 최저 입찰 가격 자체가 보증금이나 월수입에 비해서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기 때문에 조금 관심 사례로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입찰기일은 2024년 2월 13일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시면은 1층부터 3층까지 또 지하 1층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하 1층은 사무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보증금이 한 4,500 정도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2층, 3층, 4층은 101.79가 두 가구가 사용하고 있으니까 한 가구당 50이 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원룸보단 큰 거고 투룸 중에서 조금 큰 축에 들어가는 투룸이 각 층마다 두 개씩 총 6개의 가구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용 승인은 2015년 7월 6일이니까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죠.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소 기준권리는 2015년 7월 8일인데요. 지금 여기 보이면 최우선 변제에 해당하시는 분이 두 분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확정일자하고 배당 신청까지 하셨거든요. 확정일자 늦게 받았던 어떻든 기본적으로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었기 때문에 이분들은 엄밀히 말하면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나야 되는 상황이니까 명도상의 저항이 좀 많이 예상되는 물건입니다. 건물 등기부를 통해서 말소 기준권리를 찾아보면 2015년 7월 8일 날 소유권이고요. 동일한 날짜에 근저당권이 들어왔는데 이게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사이에 들어온 게 없기 때문에 권리상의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토지 등기부를 통해서 말소 기준 권리를 찾아보면 2013년 5월 24일 소유권, 2015년 7월 8일 날 근저당, 이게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입지를 한번 살펴보기 전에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 먼저 보고 오시겠습니다. 시청에 방해되니 저는 잠시 또 해당 경매 물건이 있는 지역은 경사도가 좀 있는 지역인데 이걸 깎아서 주택이나 원룸들을 지었더라고요. 위로도 보면 경사도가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해당 경매 물건 쪽으로 가기 전에 화면 중앙에 보이시는 석축 같은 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해당 경매 물건은 이 부분을 깎아내고 1층 같아 보이는 곳이 이제 지하층하고 주차장이거든요. 2층, 1층이고요. 이 부분의 높이를 그대로 이용해서 단독주택을 지을 수도 있고, 이렇게 깎아내고 그 높이만큼을 지하를 용적률에서 찾아먹은 거죠. 이 경우에는. 맞은편도 원룸들로 다 사용되고 있었는데 해당 주차장 쪽으로 들어가다가 좀 특이한 걸 하나 봤거든요. 지금 저 안쪽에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잠시 화면을 멈추겠습니다. 가스보일러 쪽에서 나오는 연통이 지금 주차장 쪽으로 저렇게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연통을 주차장으로 빼놓으면은 공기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다시 실내로 유입될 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방식인데 저건 좀 개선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지금 출입구 쪽에 101호라 되어 있는 게 여기는 건축물 대장상에서는 지하층이라고 통칭하고 있거든요. 지하층에 이제 사무실인데 나중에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안에는 엘리베이터는 없는 상황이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좀 어땠나요? 저는 사실 해당 원룸의 물건에 대해서 처음 검색됐을 때 토지도 좀 작고 연면적도 좀 작기 때문에 크게 투자성으로 보지 않고 있다가 보증금하고 월수입에 비해서 최저 입찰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관심이 가졌었거든요. 그래서 해당 지역에 대해서 임장을 나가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건물 상태도 괜찮고 주변의 입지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지금 옆에 보면 오봉초등학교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 뒤에가 오봉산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근처에 보시면 전부 다 단독주택이나 원룸들로 되어 있고 이 라인 여기도 지금 단차가 굉장히 높죠. 물론 이렇게 지금 차가 갈 수 있는 길은 아니고요. 이 밑으로도 경사도 좀 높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깡통 하나 굴리면 저 밑에까지 계속 굴러갈 정도로 경사도가 저 밑에까지 계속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여기를 처음 봤을 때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처음 봤을 때 지대도 좀 높고 원룸으로서 좀 걸어 올라가야 되는 차가 없는 분들한테 좀 불편한 입지가 아닐까. 여기에 실거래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해당 필지가 있는 곳이 2013년 5월에 164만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2015년도에 건축을 한 거죠. 바로 맞은편에 보면 2020년 8월에 평당 626만원이 있거든요. 여기는 19년 9월이 420만원도 있고요. 62평이고 연면적 115평인데 2010년도 지어졌고 4층인데 이것도 다가구 주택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보면 12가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철저하게 수익 위주로 뽑기 위해서 원룸으로 지었고 12가구인데 비해서 지금 해당 경매 물건은 6개 플러스 사무실 하나 7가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건축물 대장에 보면은 한 층에 면적이 101제곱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50제곱미터씩 봤을 때 투룸 정도로 다 구성했다는 걸 알 수 있죠. 투룸 6개 플러스 사무실 하나 해서 7개 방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지금 현 최저 매각 가격 자체가 3억 1200 정도이고, 지금 맞은편에 있는 방 12개짜리 매매 사례 같은 경우도 실거래가를 보면은 3억 9천이거든요. 지금 현 최저 매각 가격 자체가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기보다는 이 경매 물건이 있는 지역에서의 평균적인 시세가 아닐까 그렇게 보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도 여기 지금 원룸 또는 투룸 가격을 한번 알아봤거든요. 25제곱미터 정도 되는 게 218만원, 그러니까 50 정도 되니까 절반 정도 되죠. 이거 원룸이고요. 여기도 보면 223만원 정도, 23제곱미터 기준으로요. 여기도 보면 27제곱미터가 전세 3천, 29제곱미터가 전세 3천, 47제곱미터가 1000에 40 정도. 환산하면 한 5천 또는 5,500, 6천. 현 경매 물건의 세입자가 세팅되어 있는 가격대가 적정한 시세 정도로 보였습니다. 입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지도를 좀 많이 줄였는데요. 위치를 하나 점으로 보자면 여기고요. 제일 가깝게 산업단지나 일자리로 봐야 될 곳은 여기거든요. 여기는 나중에 남양산 쪽으로 빠지는데 보시면 전부 물류단지입니다. 또 위쪽으로 보면은 양산 어곡 일반산업단지라든지 토정 일반산업단지라든지 양산 일반산업단지, 양산 유산 일반산업단지, 이렇게 산업단지 쪽은 또 이렇게 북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원룸에 입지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제일 큰 직장은 여기겠죠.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 여기에 뭐 어떤 수요들에 의해서 조금 돌아가고 있지 않을까. 바로 인근에서의 직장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전반적으로 울산에서 또는 각 도시마다 원룸을 비교할 때 철저하게 수익률 위주로 가자면 투룸보다는 원룸, 그러니까 방의 개수가 무조건 많은 것이 유리하거든요. 원룸이 뭐 500에 30만원을 받는데 투룸이라고 해서 1000에 60만원을 받는 이런 공식이 아니거든요. 철저하게 원룸이 수익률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원룸 개수가 많은 것이 저는 유리하다고 보였는데, 여기 건축주분의 선택은 아마 투룸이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현 최저 입찰 가격 자체가 3억 1200만원 정도이고 현 보증금이 3억 7,800에 65만원이니까 처음 입찰할 때 잘만 세팅한다면 자기 자본금 없이도 원룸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닐까 생각되었습니다. 하지만 지역적으로 어떤 일자리 문제라든지 교통의 접근성 이런 것들은 또 조금 더 따져봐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매각 가격 자체가 주변에 아까 가격을 조금 간단하게 살펴봤지만 가격적 메리트가 아주 높다고 볼 수는 없고요. 출구 전략을 생각하기보다는 자기가 이 물건을 보유하고 자기가 한 곳에 거주하면서 이 물건을 좀 관리하고 홀드 전략을 가져가야 될 물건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양산시 물금읍에 있는 원룸 경매 물건에 대한 간략한 브리핑을 마치고자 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만.